누군가의 목소리에 악몽에서 깬 빈카. 빈카의 눈앞에는 쌍둥이 오빠 시온이 서 있습니다. 걱정하는 시온의 말을 가볍게 넘기는 빈카. 둘은 4년 전의 일을 이야기하는데 빈카는 시온과 달리 그때의 일을 쉽게 잊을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악몽 꾼 거 외에 별다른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다시 자러 방을 떠나는 시온. 시온이 떠나자마자 신부 로렌스가 빈카의 방을 찾아왔습니다. 또 악몽을 꿨냐고 물어보는 로렌스. 로렌스의 말에 시온만 너무 감싸는 거 아니냐며 빈카는 조금 속상해합니다. 로렌스는 그런 빈카에게 무리하지 말고 좀 쉬라고 말합니다. 빈카는 고아가 된 자신과 시온을 보살펴주는 로렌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고 싶어합니다. 그 모습에 말을 아끼던 로렌스는 빈카에게 약 제조를 부탁합니다. 빈카는 기뻐하며 오늘 만들어야 할 약은 어떤 것인지 물어봅니다. 지혈제를 만든 후 마을 시장에 오라고 하는 로렌스. 그리고 빈카에게 옷장 안에 있는 망토를 꼭 잊지 말고 입고 오라고 당부합니다. 빈카는 부탁한 약을 만들고 망토를 입은 후 마을 시장으로 향합니다. 마을 시장에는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데 사람들은 빈카를 수녀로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꽃집 주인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꽃집 주인은 동생이 많이 아픈지 병원 갈 돈이 생겼다며 좋아합니다. 빈카가 무료로 진찰해주는 신부 로렌스에게 가지 않고 왜 병원에 가냐고 묻자 그래도 아픈 건 의사에게 진찰받는 게 좋지 않냐고 대답하는 꽃집 주인. 할 말을 잃은 빈카는 로렌스가 있는 곳으로 갑니다. 약을 정육점에 가져다 달라고 부탁하는 로렌스. 빈카는 바로 약을 가져다 준 후 마저 로렌스의 일을 도와줍니다. 사람이 별로 없어 일이 일찍 끝난 둘은 마을 사람들이 왜 신부 로렌스를 경계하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출신 불명의 신부가 심지어 무료로 진찰한다고 하니 믿지 못해 경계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이곳의 의사는 돈을 더 많이 낸 환자부터 진찰해준다고 합니다. 도의에 어긋난 모습에 화를 내는 빈카. 로렌스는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받는 거니 너무 화내지 말라고 빈카를 달래줍니다. 그러면 로렌스도 돈을 받는 게 맞지 않냐고 빈카가 묻자 로렌스는 기본 급여가 있어 무료로 봐줄 수 있는 거라고 답합니다. 무작정 봉사를 강요하면 안 된다는 로렌스의 말에 안일하게 생각했다고 반성하는 빈카. 하지만 비상식적으로 돈만 밝히는 모습에 역시 마을 의사는 나쁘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사람 목숨을 돈으로 장난치는 듯한 마을 의사보다 무료로 봉사하는 로렌스를 마을 사람들이 더 알아줬으면 하는 빈카. 로렌스는 무작정 사람을 나쁘게 보지 말라고 하지만 빈카는 귀 기울여 듣지 않습니다. 성당에 도착한 후 방으로 가려는데 문득 방에서 잠만 자고 있을 시온이 생각난 빈카. 방 앞에 가서 시온을 불러보지만 자는 건지 아니면 삐진 건지 대답이 없습니다. 몸이 너무 피곤해 그냥 잠을 청하기로 합니다. 꿈에서 불타고 있는 마을과 집, 그리고 시온이 아른거립니다. 악몽에서 겨우 깨어난 빈카는 눈앞에 시온을 보고 안도합니다. 그때 큰 소리에 로렌스도 달려와 빈카의 상태를 살펴봅니다. 늘 꾸던 악몽을 설명하는 빈카. 꿈에서 시온을 불렀지만 대답이 없었다고 너무 끔찍했다고 말합니다. 시온은 웃어 넘기려는데 로렌스는 자신이 더 괴로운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이어서 빈카는 현실에서도 시온의 상황이 위험했지만 꿈이어서 다행이라고 말합니다. 시온이 올 거면 빨리 와주지 그랬냐고 비아냥거리자 로렌스는 미안하다고 사과합니다. 그래도 시온이 살아있어 정말 다행이라며 만약 잘못됐다면 자신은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다고 하자 시온은 또 비아냥거리며 말합니다. 로렌스는 좀 더 자라고 하지만 빈카는 시온과 이야기를 나눈 후 자겠다고 합니다. 로렌스가 떠나자마자 시온은 자기 말을 자꾸 무시하는 빈카에게 툴툴거립니다. 별거 아닌 걸로 싸우기 시작한 빈카와 시온.
말다툼 끝에 시온은 빈카가 잘 때까지 잠시 옆에 있어주기로 합니다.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누며 돌아가신 엄마를 그리워하는 시온과 빈카. 그러다 시온이 로렌스를 좋아하는 빈카를 못마땅해 합니다. 빈카가 이유를 묻자 빈카 대신 미워하는 거라는 알 수 없는 말을 합니다. 계속 악몽을 꾼 탓에 정신적으로 지친 것 같다며 시온은 더 알 수 없는 말을 합니다. 이젠 깨어나야 한다는 시온의 말과 함께 몽롱한 꿈에서 깬 빈카. 그때 로렌스가 빈카를 깨우러 방에 들어왔습니다. 컨디션 좋아 보이는 빈카에게 오늘도 약 제조를 부탁한 후 로렌스는 밖으로 나갑니다. 부탁받은 소화제를 만든 후 망토를 입고 오늘도 빈카는 마을 시장으로 갑니다. 정육점 주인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받기도 하고 꽃집 주인과 질병을 앓고 있는 가족에 대한 이야기도 합니다. 그때 무언가 이질감을 느끼기 시작한 빈카. 다시 정신 차린 빈카는 밤에 약을 만들어 가져다 주겠다고 꽃집 주인과 약속합니다. 늦기 전에 발걸음을 옮긴 빈카는 진료소 앞에서 한 사람과 다투게 됩니다. 그는 병이 아닌 저주에 걸렸다는 이상한 소리를 합니다. 빈카가 어리둥절해하자 그 산파라면 가능했다고 말합니다. 산파는 악마와 거래한 마녀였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빈카는 그를 뒤로 한 채 로렌스한테 가 약 배달처를 묻습니다. 정육점 주인의 아들한테 약을 주면 된다고 해서 그를 찾아가 약을 건네줍니다. 빠르게 일을 마무리한 후 빈카는 로렌스에게 화상 연고를 만들어야 해서 먼저 돌아가겠다고 말합니다. 로렌스는 알겠다며 나중에 정리하고 따로 돌아가겠다고 합니다. 빈카는 약을 만들기 위해 서둘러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때 마을에서 보지 못했던 얼굴을 보게 됩니다. 낯선 이는 로렌스와 빈카를 알고 있는 듯한 말투로 빈카에게 말을 겁니다. 경계를 하는 빈카를 보더니 자기소개하는 의사 필립. 마을 의사라는 걸 알자마자 반감을 가지고 있던 빈카는 표정이 어두워집니다. 아픈 사람보다 돈만 생각하는 필립에게 빈카가 화를 내자 무료 진찰하는 로렌스 때문에 금전적 손실이 심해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하는 필립.
돈을 중요시 여기는 필립의 모습에 빈카는 점점 할 말을 잃습니다. 필립은 이기적으로 굴지 않으면 하이에나들에게 돈을 빼앗길 거라 말합니다. 그리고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된 빨간 머리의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는 필립. 필립은 의문 모를 이야기만 늘여놓다가 제갈 길을 갑니다. 심신이 지친 빈카는 재빨리 방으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서둘러 화상 연고를 만들고 기다리고 있을 꽃집 주인한테 달려갑니다. 고맙단 인사를 건네던 꽃집 주인은 약을 뚝딱 만들어내는 빈카를 칭찬합니다. 별거 아니라며 빈카가 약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하지만 꽃집 주인은 극구 사양합니다. 약초와 꽃을 파는 가게 주인이 약까지 만든다고 하면 마녀로 의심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녀로 의심받으면 재산도 모두 빼앗기고 고문을 당하고 끝내 산채로 불태워진다고 합니다. 그때 스쳐 지나가는 기억의 단편들. 꽃집 주인은 아픈 동생만 두고 마녀로 의심받아 죽을 수 없다고 조심스럽게 말한 후 자리를 떠납니다. 그 모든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필립. 그 사실을 모른 채 성당으로 돌아온 빈카는 로렌스를 찾지만 성당은 조용하기만 합니다. 스쳐 지나간 기억이 신경 쓰여 시온을 찾는 빈카. 때마침 나타난 로렌스. 빈카가 어디 갔다 왔냐고 물어보지만 로렌스는 아무데도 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빈카는 로렌스의 말대로 조용히 방으로 들어갑니다. 빈카는 또다시 악몽을 꿉니다. 모든 일의 원흉이라며 온갖 마녀 탓을 하는 마을 사람들. 마녀를 화형시키던 중 마녀의 자식들도 죽이자며 마을 사람들은 아이들을 찾기 시작합니다. 엄마는 마녀가 아니고 우리는 악마가 아니라는 말을 하지만 그 누구도 빈카의 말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마녀로 지목되었다는 이유 하나로 의심도 하지 않고 끔찍한 고문을 행하는데도 아무렇지 않은 마을 사람들을 비판하는 시온. 목소리만 들리고 모습이 보이지 않는 시온을 찾아 빈카는 밖으로 나갑니다.
시온은 돈 때문에 마녀로 몰려 말도 안 되는 죽음을 맞이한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점차 기억이 돌아오기 시작한 빈카는 무서워져 시온의 방을 들어갑니다. 그 방은 비어 있었고 넋을 잃은 빈카 앞에 로렌스가 나타납니다. 빈카는 로렌스에게 시온의 행방을 물어보지만 로렌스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자기 합리화를 시작한 빈카. 빈카는 빨리 가야 된다며 이상한 소리를 합니다. 로렌스는 빈카를 붙잡으려 하지만 빈카는 아랑곳하지 않고 밖을 나섭니다. 마을에 가까워지자 들려오는 시온의 목소리. 마을 시장 쪽으로 발걸음을 옮긴 빈카의 눈앞에 보인 건 마을 사람들에게 빨간 머리를 가진 마녀의 이야기로 열변을 토하고 있는 필립입니다. 그리고 아직 마녀의 아이는 살아있다고 말하는 필립. 필립은 때마침 나타난 빈카를 가리킵니다. 필립의 말에 선동된 마을 사람들은 빈카의 말을 들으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소란 속에 나타난 신부 로렌스를 보더니 사람들의 의견은 반으로 갈라집니다. 하지만 이미 뒤틀린 광기 속 마녀 사냥을 피할 수 없는 빈카. 마녀 감별사로서 로렌스는 빈카를 마녀의 자식이 아니라고 밝히며 구해줍니다. 필립은 가짠타는 식으로 4년 전에 뒷이야기를 꺼냅니다. 다름 아닌 로렌스가 빈카의 엄마를 직접 화형시켰다고 말입니다. 도발에도 넘어오지 않자 오히려 필립이 화를 내며 떠납니다. 충격이 큰 탓에 넋을 잃은 빈카를 로렌스는 성당으로 데리고 옵니다.
혼자 남은 방에 시온이 나타나 억울하게 마녀로 몰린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도 자신을 구해준 로렌스를 마냥 원망할 수 없는 빈카. 그런 빈카에게 잊어버린 기억으로 현실 도피하지 말라는 시온. 아니, 또 다른 빈카. 빈카는 서랍 속에 칼을 들고 로렌스를 찾아갑니다. 가짜는 변명은 듣기 싫었던 빈카는 왜 그토록 잔인하게 엄마와 오빠가 죽어야만 했는지 따집니다. 너무나 뒤늦게 자신만 구한 로렌스가 미치도록 미운 빈카. 차라리 자신도 죽이지 그랬냐고 원망 섞인 말을 합니다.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던 로렌스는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전쟁으로 마을 사람들의 생활과 마음도 궁핍해진 어느 날, 로렌스 아빠의 친구는 전쟁에서 숨을 거두었고 그의 아내였던 빈카의 엄마는 쌍둥이들을 키우기 위해 약초를 팔러 다녔습니다. 아름다운 미모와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된 그녀는 총각들의 열렬한 대시를 모두 거절했습니다. 화가 난 총각들이 그녀를 마녀로 몰기 시작했고 마을 사람들은 사리 분별도 하지 않은 채 선동되어 마녀 사냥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교단 신부들이 찾아와 그녀를 끌고 갔지만 어째서인지 그녀가 아닌 다른 어른들이 화형대에 묶여 있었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사라진 그녀와 그녀의 아이들을 보고 마녀라고 확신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디를 향해야 할지 모르는 슬픔과 원망은 모두 그녀에게 향했고, 끝내 로렌스는 아버지의 복수를 하기 위해 그녀를 마녀로 몰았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마녀의 이미지를 세뇌시킨 후 그들을 선동해 그녀를 화형대에 올린 건 다름 아닌 자신이었다고 말하는 로렌스. 오랜 시간 끝에 복수를 마친 그는 기뻐하던 중 어린아이였던 빈카와 시온을 발견합니다.
자신의 부모를 살려달라고 애원하던 어렸을 적 필립의 모습이 연상된 로렌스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이 모든 짓은 잘못되었다는 걸. 그때 죽어가던 시온의 눈과 마주친 로렌스가 뒤늦게 사람들을 막아보려고 했지만 뒤틀린 광기는 식지 않았습니다. 결국 허망하게 시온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용서를 구하는 방법으로 빈카에게 죽음을 맞이하길 바라는 로렌스. 하지만 그가 살인자인 것은 변함이 없고 그런 그를 빈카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엄마가 풀려났던 이유가 무엇인지 물어보는데 마을 사람들이 이름을 풀어 그들이 대신 붙잡혔던 거라고 합니다. 모두 거짓인 걸 알지만 교단 신부들은 그들의 재산을 노리고 모두를 죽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막강한 권력을 가진 교단 신부들을 그 누구도 막지 못했고 끝내 자신들보다 약한 과부 빈카의 엄마에게 모든 걸 뒤집어 씌운 거였습니다. 과녁이 있음에도 다른 데로 화살을 돌리는 것처럼 빈카는 모든 것이 뒤틀렸다는 걸 깨닫습니다. 원망하고 미워도 잘못된 선택을 하기 싫었던 빈카는 로렌스에게 향했던 칼을 내려놓습니다. 더 이상 빈카와 같은 아이가 생기지 않도록 노력하겠다는 로렌스. 빈카는 그런 로렌스를 도와줄 수 있게 하면 그를 용서하겠다고 하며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게임 하말티아는 는넴, 우샨, 가현, 마루, 먼지 5명의 개발자들이 2023년 게임잼 대회에 출품한 게임입니다. 중세 유럽에서 이단자를 마녀로 판결하고 그를 화형에 처하던 마녀 사냥을 모티브로 한 스토리 게임입니다. 선택지가 다양하지 않아 다소 아쉬웠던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제목과 일맥상통하는 내용이 좋았는데 제목을 살펴보자면 과녁을 맞추지 못하다는 뜻을 가진 하말타노의 명사형인 하말티아는 성경에서 죄라고 번역됩니다. 이를 통해 잘못된 대상을 향해 뒤틀어진 분노와 원망을 쏟는 것은 죄가 될 수 있다고 표현한 것이 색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실제로 주변에서도 한 사람의 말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알아보지도 않고 판단하고 그 분위기에 물타게 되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에 좀 더 생각을 하게 된 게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신의 생각을 고찰해 볼 수 있는 이 게임 어떠신가요? 여러분들께 추천해 봅니다. 이상 게임을 읽어주는 문북이었습니다.